안녕하세요. 이레테크 산업의 대표 이정섭입니다. 저희 회사는 2002년도에 창립을 해서 지금까지 각종 산업기계 부품들을 제조 생산하고 있습니다. 각종 산업 부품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떤 거라고 이렇게 설명을 많이 드리지만, 보통 식품기계, 산업 분쇄기, 모든 각종 분야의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이 제품은 보통 산업의 와이어나 낚싯줄 같은 거 그런 감는 기계에 들어가는 샤프트입니다. 이게 서로 왕복하면서 그 14인치 24인치 그 안에 제품들 줄을 감을 때 한 방향하며 겹치기 때문에 왕복으로 연속 돌아가면서 감는 샤프트고요. 이런 경우는 산업기계에 가보면 이송할 때 이게 벌려주고 늘려주고 하는 그런 쪽에 들어가는 부품들이고요. 많이 사용했던 마스크 로라입니다. 이게 마스크 생산할 때 그 로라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배터리의 그 이송장치 로라입니다. 저희는 로라 쪽을 많이 하다 보니까 배터리에 들어가는 로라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정밀 칩을 이송하는 칩 로라입니다. 이거는 세척기 쪽에 가이드 니들입니다. 이게 모든 병들이나 캔들이나 그런 거를 생산을 하면 세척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세척할 때 360도를 180도 돌려서 세척하고 다시 180도로 돌려서 이송할 수 있는 구간의 가이드라인입니다.